그 당시에 이제 막 썸 이 주 정도 사귀었었어.
굳이 형님은 왜 잘 살고 있는 장영란만 가지고 이렇게.
내가, 내가 와서, 내가 와서 설명 다 한다.
어, 어디야 여보 왜 안 와?
아니 저는 지금 갈 거니까.
진짜야, 레알이야.
미치겠다. 왔어. 자, 여보, 잠깐만. 어떡해. 와, 역대급으로 화났어. 어떡해.
이럴 일이야?
안녕하세요. 네, 네 새끼 여러분들. 네.
와.
와, 우리 A급 장영란의 새로운 코너 친해지기 바래 진행을 할 건데 남편이랑 너무너무 안 친한 분을 모셔가지고 둘만의 티키타카를 좀 보려고 해요. 자, 오늘 만날 안 친한 사람이 누구죠?
우리 김영철 형님 한번 뵙고 싶었어요. 아는 형님에서 이제 진심이 너무 묻어나서
근데 영란이도 싫어할 이유는 없잖아요. 근데 영란이도 싫어할 이유는 없잖아요. 형, 우리 한창 씨랑 같이 만나는 것도.
찍으면 되죠.
그 사실에 대해서 낱낱이 한번 살펴보고 싶다. 그래서 엊그저께도 보이는 라디오 나가셨더라고요. 제가 원래 자야 되는데 눈 부릅뜨고 제가 쳐다보고 있습니다. 한 시간 내내. 예, 눈.
아, 진짜.
둘이 처음 만나신 거예요?
오늘 최초로 처음 만나. 그 정도로 좀 어색한 사이. 저도 사실은 웬만하면 긴장 안 하는데 오늘은 조금 긴장돼요. 허, 생각만 해도. 근데 남편이 이러더라고. 영철 형이랑 먹고 난데 오늘부터 나 다이어트 한번 해볼게. 왜, 왜 하려는 의, 의도는 뭐예요?
와이프한테도 도움이 되고 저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벤트를 만들어 보자 라는 개념.
저는 뭐가 도움되나요? 당신이 못 만들면.
섹시한 남편을 데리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지금 영란이와 함께 다이어트 하고 싶다고 얘기해가지고 이번에 영란이에서 제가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쑥 라떼 맛이 나왔어요. 영란이는 사람들이 단백질 맛집이라는 얘기 많이 해요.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진짜 오래 걸리는데 얘는 일 년 정말 걸렸어. 너무 어렵게 잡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토핑을 더 잔뜩 넣었어요.
그럼 이걸 먹으면서 몇 개월 뺄 거예요?
바디 프로필 한번 찍어보세요. 최초로. 이모란이랑 나랑 해가지고 아! 해서 찍어야지.
안 좋으신.
네, 이모란이랑 남편하고 좀 성향이 안 맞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좀 건강해서 우리 오래오래 살자. 자, 과연 요걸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진짜 영철 오빠랑 친해지길 바라기 때문에 여보도 좀 친해져야 돼.
네네네.
내 주변 사람들하고. 나중에 이모란이랑 둘이 또 할까 봐. <laughs>
몇 살 차이신 거지?
오빠가 나랑 네 살 차이니까 창희 씨랑 일곱 살 차이지. 큰형님 뻘이지.
어, 오셨어요?
저는 왔어? 오빠 왔어? 네, 네.
아, 긴장돼서 한 시간 동안.
<laughs> 보통 어색한 만남이 아니라니까.
다 가요.
아, 이게 설정, 아니, 근데 설정이 좀 이상한 설정 아니야? 어, 좋네.
왜 전화했어?
아, 오늘 원장님을 속인 날이잖아. 사실 저희 이 주 만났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안, 안 되면 어떡해?
한번 해보자고.
오빠 빨리 와.
아유.
오빠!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아, 아, 어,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아, 나 진짜, 아, 너무 어색해, 어떡해.
아유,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아, 네네네. 아니, 아유, 아니, 앉으세요.
뵙고 싶었습니다, 형님.
아, 뵙, 뵙, 뵙고 싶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어색한 적 있어, 없어?
어, 없지.
너무 어색하다, 진짜. 미치겠다. 아이고, 뭐. 아, 두 분이서 속이 많이 타시나 봐요. <laughs>
그거 좀 물어봐. 결혼식 왜 안 하는지.
아이, 그건 뭐, 저기. 오빠도 기억 못 하니까. 그때 근데 왜 안 왔어, 오빠, 근데 진짜. 남자 연예인은 오빠가 제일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갈 수가 없었었어요.
<laughs> 장난치지 마.
옛날에 연애할 때도 형님 이야기 많이 하긴 했어요.
아, 아.
예, 되게 좋은 분이라고.
응, 진짜 나 오빠 좋아하니까 얘기 많이 했지.
한번 좀 사귈 뻔도 했었다라고
아니, 사귈 뻔했다는 얘기는 안 했지. 밤에 전화, 전화 통화는 했다, 막 이렇게 얘기했지.
술 먹고 하신 거.
술 먹고도 오빠 전화 왔었지. 자기 친구랑 만난다고 전화도 했었고.
그때 이제 또 찾아라 맛있는 티비 우리가 같이 스튜디오 안에서 이제
맞아, 맞아. 어, 둘이서.
좁은 공간에서 안에 들어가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행복할 때 잇몸이 보여가지고.
근데 형님 그 말씀 좀 편하게 딱 석잔째 들어가면 그지 말씀 편하게 해주실 거죠, 그러면?
아, 아, 아,
네.
오빠, 왜 이렇게 어색해?
아, 몰라. 전 여친 남편 만난 것 같았어.
아, 근데 한창이랑 한잔 하자고 오빠 먼저 얘기했어. 빈말이었어?
어, 다 풀어보자며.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아영에서 우리 남편도 질투를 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여러 인터뷰, 출연 이게 쌓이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아, 저 사람 뭐야? 오해를 할 수 있겠다 생각에 풀자.
풀자. 어, 어, 어.
그랬는데 오늘 딱 오는데 아, 되게 후회가 된 거야.
어.
아, 이거 다 물리고 싶고. 아유, 아.
아니 근데 진짜 여기 내 새끼님들이랑 많은 분들이 놀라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정도로 영철 오빠의 텐션이 이렇게 낮은 적은 진짜로. 어머 맛있겠다. 아니 드시면서 해. 아니 오빠 배고프잖아.
아, 네네.
어. 술만 너무 의지하지 말고 지금 계속 수, 빈속에 술만 먹는 거야. 이것도 꼴라 되겠네 지금. 꽐라 되겠어. 아 그럼 둘이 얘기해요. 근데 나 지금 보니까 잘 통하는 것 같으니까 친해지길 바라니까.
나 왜, 의외로 분리불안 있어. 분리불안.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형님 이제 세 잔 들어갔으니까 편안하게 말씀.
창, 창이라고?
네, 그냥 창아 그러시면 됩니다.
창.
네.
자, 그럼
저는 그냥 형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창.
형님.
네, 아유.
네 잔 마셨나 우리 벌써? 핑핑 도는 것 같아가지고. 취중 고백하는 거 아니야 오늘? <laughs> 실은 내가 한창 널 좋아했었어. 이 집은 원래 왔던 집이야.
저도 영란 씨 손에 끌려서 오다 보니
아, 또 영란 씨라고 하는 거야?
집에 있을 때는 우리 이쁜이 그렇게 표현하고.
아직도 여기 보면 이뻐?
이쁘죠?
음.
사랑스러울 때도 있고. 형님도 옛날에 이런 부분이 영란 씨가 되게 좋아 보이지 않으셨어요?
뭐 옛날 얘기 나와줬는데 내가 그 진짜 영란이를, 아 그치, 옛날 얘기니까
몰카 시작, 몰카 시작.
현 남편한테 이런 포인트가 좀 그렇긴 한데, 결국 이제 뭐 당신이 위너고 당신이 이제 창희가 영란이의 남편이지만 진짜 내가 본 사람 중에 가장 기분 좋게 하는, 그래서 진짜 그 스타 골든벨이라는 프로그램 할 때 영란이가 이제 뭐 재미, 지금 다 그냥 얘기하는 거야. 예. 주책 바가지처럼. 이 녹화장에 저에게 전화로 고백한 사람이 있다. 오, 나도 있어요. 여기에 자꾸 문자 오고 나 어때 하는 사람이 하나 있다고. 그래서 누구야 여기 있다 했더니 내가 얼굴 시뻘개진 거야. 약간 좀 쿵쾅쿵쾅 선배인데 진짜 좋아하는 감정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왜 영란이 좋아할 수 있잖아.
있으셨어요?
그래서 막 그 독화장이 오? 이렇게 된 거지 이제. 그래서 막 기사가 그 당시에 나고 막 그래서 이제 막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 당시에 이제 막 썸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오빠 이 주 사귀었다 얘기해야지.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연애할 때 이제 좀 많이 질문하긴 했었거든요. 이 사람하고는 무슨 관계였어? 저 사람하고는 무슨 관계였어? 근데 절로 이제 논점을 흐린 사람이 솔직히 하면 형님이시긴 하셨어요. 다른 사람들은 아유 안 만나 그런 스타일 싫어해 막 그렇게 표현을 하는 영란 씨였는데, 형님 같은 경우는 좀 좋은 오빠지 좋은 오빠야 이제 그렇게 표현을 되게 많이 해줘가지고, 예, 저는 형님 너무 기억에 남아요.
아 진짜?
남고. 그래서 저번에 이제 그 아는 형님 나오고 그러셨을 때도 솔직히 이제 한편으로는 형님이 되게 우리 와이프를 좋게 봐주는구나 라는 부분도 있고, 또 이제 솔직히 얘기하면 반대적으로는 이제 형님 옆에 어떻게 보면 지나간 그 여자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 아니에요. 많으실 거 아닌데 왜 굳이 형님은 왜 잘 살고 있는 장영란만 가지고 이렇게 포인트를 주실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긴 들었었습니다, 형님.
아 그래서 내가 그 그게 참 그래서 내가 만나고 싶다라는 이유가 하, 그런 거 같네. 그러니까 왜냐면
영철 오빠 모르는 것 같아. 몰카인지 모르는 것 같아. 잘해, 남편이 잘해.
몰래카메라를 진행합니다. 오빠가 얘기를 할 거예요. 우리 사실은 사귀었던 사이다. 그때 남편이 뭐야 이러면서 뛰쳐나가서 오빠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란이랑 그때 지금 생각하니까 잠깐 우리가 아까 내 썸이라 뭐 그랬는데 잠깐 흐지부지 한 이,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사귀었었어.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사귀었었어 그때.
사귀었다 겠어, 사귀었다 겠어.
저 우선 술이 없으시니까 제가 좀 따라 드릴게요, 형님.
정정 술 따라 지금 술.
진짜 사귀셨어요, 진짜?
그러니까 나는 진짜 창희가 막 생각하는 그런 오해 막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손잡고 뭐 막 그, 뭐, 뽀, 막 이게 좀, 좀, 그, 좀 그렇잖아. 그래서 그냥 뭐 딱 그냥 뭐 그 정도로 이렇게
아니 오빠.
어?
아니 뭐 좀 쓸데없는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당황스러워가지고 지금.
아, 아.
아니 오빠 그걸 내가 얘기하기 전에.
아니 근데
저 이제 좀 술이 들어갔으니까 네. 형님께서는 이제 사귀었다고 표현을 하시는데 근데 나한테는 그런 얘기는 안 했어요. 그냥 좋은 오빠였다, 좋은 분이다.
그게 사귄다면 사귄 건가? 그냥 문자하고 전화통화하고 만나서 밥 먹고 이게 사귄 거면 사귄 거. 그래서 애- 애매해서 오빠한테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냥. 근데 사귄 건 아니죠 오빠. 그거 그냥 썸?
그래, 내가 사실 참 뭐 내가 내가 좋아했지.
네.
내가 좋아했고 지금 현재가 중요한 거잖아. 뭐.
좀 더 드릴까?
어?
분위기가 왜 이래?
근데 잠깐만 이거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이번 회차
아니 오빠가 갑자기 지금 아니 갑자기 오빠가 갑자기 사귄 것도 아니고 그냥 저기 한 건데 이상하게 괜찮으시 오해하게 아니.
아니 참 이걸 그냥 아니 사 아니 뭐 그냥
사귀었어요?
<clears throat> 저 형님, 저 화장실 좀.
아니야 그냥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야 근데 그렇게 화날 일이. 아 근데 장씨가 많이 물어보긴 했어 그동안. 하고 내가 어, 오빠를 되게 의식하더라고.
진짜. 잠깐만 나 이거 나 그냥 이 회차 도망가는 걸로 해서
어? 왜?
안 돼.
이제 회차 도망가는 걸로 하고.
딱 까면 또
아 근데 남편 안 믿을 것 같아.
왜 아니라고?
<laughs> 너무하다. 나 지금 건들지도 못했어.
아니 근데
여보. 아 여보가 아니라 오빠.
여보
<laughs> 진짜.
안 사귀었잖아.
어, 안 속였지.
중요한 거고.
연기를 너무 잘해서 나도 순간 헷갈렸잖아.
아니 너도 너랑 나랑 이것도 이제 끝내자. 알겠지? 뭐 몇십 년을 할 거야 지금.
안 보여.
어디 갔어?
근데 잠깐만. 아, 아니야 근데 아니 약간 약간 취한 거 약간 취한 거 같아.
간 거 아니야 집에? 집에 갔나 봐 오빠. 여보 집에 갔나 봐. 아니 취했어 약간. 아 몰라 오빠. 어 전화 전화 전화. 어떡해 뭐라 그래.
아니
아, 스피커폰을 해.
안 돼, 안 돼.
어 여보.
그냥 오시라 그래.
여보.
내가 내가 와서 내가 와서 설명 다 한다고.
어 어디야 여보 왜 안 와? 어디 갔어?
내가 와서 설명 다 한다고.
화났어.
아니 그, 그 나한테
여보, 미치겠다. 어, 화났어. 많이 화났어 지금.
저는 지금 갈 거니까 짐 남은 거 해가지고. 어, 아, 나왔어? 어. 완전 좋았어. 완전 좋았어.
어디서 전화 받았어? 온대?
가방 갖다 달라. 그래서 내가 아니, 아니 가방 갖다 달라고 해서 만나면서 갖다 주면서 데려.
야, 성도야, 진, 진짜 화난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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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이
화났어.
몰카라고 하고 일단 옷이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잘 웃으면서 짠 해주세요.
어. 뭐야, 진짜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나가면 남편 이미지 개떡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난 내 이미지도 개떡될 것 같아. 나는 굳이 나 이번 회차 어? 셋, 셋.
셋 다 이미지 다 망했어.
아, 잠깐만.
이거 자, 카, 자, 필름 다 내놔. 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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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게.
오지 마세요. 다 나왔어요.
자, 여보, 자, 오빠.
진짜 찍지 마.
어떡해. 와, 역대급으로 화났어. 어떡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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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카메라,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창아 몰래 카메라, 창아 몰래 카메라, 창아 몰래 카메라. 빨리 들어와봐.
설명해 줄게 내가. 왜 이래 진짜.
어.
창아 진짜 미쳤어.
뭐라고? 아, 왜 그래, 여보?
아유, 진짜?
뭐야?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카메라, 몰래. 영철 오빠 몰래 카메라 했습니다.
내가 그럼 역으로 당한 거야? 아, 잠깐만.
야, 몰래 카메라 대! 성공! 연기 너무 잘해, 여보. 여보, 오빠.
죄송해요.
아, 미안해요.
왜, 왜 다시 하라.
아니 아니 나는 지금 아 내가 아, 내가 왜냐면 아 나 지금 자, 내가
왜? 어.
다행이지.
어 아니 아니 창희가 연기가 아, 잠깐만 한데 아, 나 진짜 속이 맞게 개 쫄아가지고 나는 오늘 창희도 창희지만 스태프들이 어, 영철이 형 죽어라 버린 줄 알았어.
오빠 다행이다. 어. 응. 글씨도 안 읽히나 봐. 아, 너무 웃긴다, 오빠.
나는 내가 막대한 인물을 갖고 왔다고 생각했단 말이야.
<laughs> 오빠 표정 진짜 예술이었어. 나 속으로 어머, 오빠 화났나? 그 정도 오빠 표정이.
어, 나는 나대로 또 약간 혼란스러운 게 이제 이거지. 이럴 일이야?
어.
이럴 일이야지. 약간 사회성 떨어지는 신에게 바래.
야. 오빠 고마워. 와.
오.
아, 나 오늘 조금 부었나? 좀 부었지. 어제 나 술 한잔 했거든. 남편이 드디어 우리 영란유를 가지고 살을 뺀다고 하더라고. before after 다 찍어놓을게요. 우리 회의할 것도 좀 많고 해서 내가 모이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 영란이가 사랑을 많이 받으니까 제대로 된 또 컨설팅을 받았으면 좋겠어가지고 내가 오늘 좀 모셨거든. 유명한 컨설팅이 이제 모셨어요. 대답 좀 해주세요. <laughs> 아, 저분, 아니, 대역배우 아니시죠? 실제로 영란유 직원이잖아요. 저도 혼란스러워요. 저도 지금 월간 장영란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여기는 영란유 대표로 앉아있어요. 컨설팅을 의뢰했다면서요.
맞아요. 저희 더 잘 팔기 위해서 엄청 전문가분들이 계시다고 들어가지고.
예. 연예인들이니까 표현력이 아마 좋을 거예요. 그거 다 따가지고 바이럴로 돌리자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그 다음 회의 한 건.
어? 잠깐만.
어머머머!
대표님, 왜, 왜 이렇게 일찍 와 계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소문 많이 들었습니다.
아, 예. 영란유 대표님이세요?
네네, 저 영란유.
잠깐만. 아, 그러시겠다.
승리 씨는 한번, 그 김호영 씨 때 한번 뵙고, 새롬 씨는 얘기는 많이 들었고 초면이에요. 저희가 컨설팅으로 모셨어요. 지금 우리 직원분들이 월간 장영란이 컨설팅하면 대박 난다고 지금.
그럼 어떻게 멘트 쓰게 해드려요? 사랑해, 사랑해, 사모해, 삼만 오천 원.
사랑해, 사랑해, 사모해, 사만 오천 원. 깔끔하게. 정말 참 죄송합니다. 죄송하고.
아니, 근데 컨설팅 할 게 있어요. 왜냐면은 영란이 지금 난리인데.
저는 고민은 따로 없어요. 네. 근데 혹시나 우리 직원분들이 고민이 있을까 봐.
단백질 쉐이크 저희가 이걸 진짜 열심히 잘 만들었거든요.
오, 맞아, 맞아, 맞아.
성분도 엄청 좋고 의사랑 약사분들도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냐 하는데 네. 대표님이 약간 언어 이슈가 되셔가지고 음! 진짜 맛있어! 일 위, 이번에 일 위! 이 말씀밖에 안 하시는 거예요. 진짜.
나 내 공감해. 왜냐면 가끔씩 이렇게 핸드폰 보다 보면은 이제 영란유 막 이렇게 뜨잖아요. 그냥 처음에 무조건 죄송하대. 이 새끼 여러분, 죄송해요. 약사분들이 인정하고 저 이 얘기는 처음 들...
아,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랐군요.
저희 코코아도 네덜란드에서 직접 공수해온 코코아.
네덜란드 거야.
지금 코코아 자체가 가격이 네다섯 배씩 막 올라서, 근데 저희는 초코 맛을 더 내기 위해서 원물을 더 많이 써요.
어머 어머.
지금 계속 원가는 올라가고 있어. 하지만 가격은 건드리지 않았어요.
근데 그 얘기를 사람들이 하나도 모르고 <laughs> 이 새끼 여러분, 죄송해요.
그리고 저희 코코아 외에도 이제 단백질 하면은 비린내가 좀 심한데, 그래서 쉐이크를 못 먹는 사람이 많아요. 네, 그것 때문에 직원들이 계속 테스트를 해서 가장 괜찮은 위스콘신 그것만 쓰는데,
저요.
위스콘신 이런 걸 어떻게 외우냐고. 아. 그러니까 내가 맛있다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과장님 말씀이 너무 와닿았던 게 뭐냐면 단백질 쉐이크를 종류별로 안 먹어본 게 없어. 근데 확실히 프로틴 음료 그 특유의 맛이 있어. 근데 그 맛을 지금 잡았다는 거잖아요.
그쵸, 저희는 물만 타도 우유랑 먹는 것보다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거 어떻게 한 거예요, 근데?
나는 먹어봤거든요.
이게 기술력이지. 정말 시청자 여러분들 이걸 뒤에를 꼭 봤으면 좋겠어. 진짜 저희는 하나하나 허투루 만들지 않았어요. 이번에 우리 쑥라떼는 처음 나와서 신상인데 한번 드셔봐. 그거 다 따가지고 바이럴로 돌리자고. 어.
나는 쑥 매니아라서 절편도 쑥 절편만 먹는데 진짜 쑥향이
쉐이크들 먹을 때 눌러서 먹으면 빈맛이 있어.
맞아, 맞아.
근데 얘는 음. 우유를 넣은 것만큼 맛있는 거예요. 쑥떡 한 입 씹고 입가심으로 우유 한 잔 마무리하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게 솔직히 그래요. 우리가 만약에 이거를 우유에 타 먹어야 되는 상황이야. 맛이 안 나서. 우유 요즘 너무 비싼 거 알죠? 거기다가 저지방 하나 따져봐봐. 그럼 오백 원 더 붙어.
그리고 어. 중요한 건 너무 귀찮아. 이거 하나 들고 나오는 것도 얼마나 큰 수고로움이야. 아침에 유당불내증인가? 왜 우유 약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 유당들을 다 걸러내는 작업을 한 분리유청 단백이라는 걸 쓰고 있어요. 그래서 배앓이 하시거나 아니면 뭐 먹었을 때 피부 트러블 나시거나 음. 이런 분들도 고민 없이 드실 수 있다.
이야, 웬일이야.
아, 이 안에 들어있는 볼은 어떤 애예요?
그냥 액체로 먹으면 금방 배가 고파지거든요. 씹어 먹어야 뇌가 아, 지금 내가 밥을 먹고 있구나 생각을 하면서 포만감이 더 오래 가요. 토핑도 뭐 하나 종류 넣은 게 아니라 세 가지 종류를 맛마다 토핑이 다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다 달라요. 그거에 맞게끔. 어, 어, 어.
사실 고민 하나 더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고민들이 많아.
아유, 어떻게 살았어, 그동안?
아니, 오늘도 사실 전날 술 드시고 저희가 관리하는 제품들을 판매를 하다 보니까 근데 대표님이 좀 예쁘게 화면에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네.
근데 홈쇼핑 방송 전날 떡볶이를 드시고 다음날 살짝 다른 얼굴로 나타나시니까 증거 사진 있는데 저희가
그러니까
핫이슈 다이어트.
솔직히 여기에 다이어트 말고 순댓국 팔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칠만 구천팔백 원짜리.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야밤에 떡볶이를 먹는 거야.
그래, 몸배 대체.
어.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있어요. 파비플로라 그거를 공복에 하나 먹고 단백질 쉐이크 먹고 그다음에 이름이 좀 어려워서 맨날 내가 까먹는데 아라비칸가 뭔가 있어. <laughs> 아라비칸가 뭐야. 이름을 왜 그딴 식으로 적는지. 근데 그렇게 해야 고급스럽대.
이거 뭐야? 나도 먹어볼래.
한번 먹어봐. 어. 배를 수시로 이제 물에 타 먹으면 체지방 감소에 도움되고. 나도 하나 먹자. 지금 막 흥분이 되니까 아, 정말 제가 좋아하는 헤이즐넛 냄새를 살짝 넣었어요.
헤이즐넛 커피야.
그린 커피빈 주정 추출물이라고 해서 진짜 살이 빠지는데 커피 대신해서 드실 수도 있는.
잘 알겠습니다. 예, 저 마음에 드네요. 예.
그 고민은 다 얘기되신 거예요?
네, 뭐 더 이상 나으면은 전 이렇게 뛰쳐나갈 거예요. 우선은 솔루션에 대한 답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영란 언니가 보여주잖아요. 살을 빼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유지하는 게 진짜 제일 어려워.
네.
근데 지금 이 년째 언니가 몸매가 그대로야. 이거는 진짜 이 제품력이 말해주는 거다.
사실상 영란유의 본체는 장영란 아니겠습니까? 확실히 좀 믿어주시면 조금 더 이게 또 시너지가 나서 더 좋은 영란유를 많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우, 아우 고맙습니다.
예.
멘트 쓰실 거예요?
아, 멘트 마음에 들어. 아우.
<laughs> 자, 시작해봐요, 시작해봐요. 자, 이거 원래 정가 얼마예요, 정가?
정가가 삼만 구천 원이에요.
이렇게 시작하더라고. 그러니까. 한 봉에 얼마예요?
칠 나눠봐봐. 칠, 오, 삼십오, 칠, 칠, 사십구 사 먹을 수 있겠어?
음.
근데 한 끼 식사를 대체해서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영란 언니가 하는 말이 있죠?
에?
애기 엄마들이 어? 애기 기저귀 사는 것도 힘들고 분유 사는 것도 힘든데 가족들 눈치 보여가지고 사겠느냐고 사겠느냐고.
절대 못하지.
맞아요.
차라리.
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다른 업체를 구경을 해봤었어요.
조사도 많이 오셨네, 아주 그냥.
근데 보통 이만 오천 원 왔다 갔다 해요. 싼 건 이만 삼천사백 원까지도 있어요.
아, 오케이! 그러면 알겠습니다. 다른 단백질로 이만 얼마?
이만 삼천사백 원.
이만 사천사백 원, 오케이.
선생님, 지난번 장영란 씨 왔을 때 그때 만 칠천오백오십 원 해주셨는데 그거보다 위로 간다고? 그 뭐야, 정내미 뚝뚝 떨어져요.
야, 저, 저희가 진짜 화끈하게 딱.
만 칠천오백오십 원에? 옛날처럼?
그렇지.
어,
예, 그럼 우리는 늘 그랬잖아요. 숫자 긴 거는 딱 싫어하기 때문에 우리 칠 좋아하잖아. 만 칠천 원부터 시작을 이제 하시고 깔끔하죠?
럭키 세븐이잖아요.
어, 오백오십.
응, 응, 예, 예. 어떠세요?
아, 너무 감사하죠.
근데 잠깐만, 아닌가 봐. 영란 언니는 더 깎아줄 생각으로 왔었나 봐.
어, 맞아.
저요?
보니까.
표정이 살짝 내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이것들아. 이렇게. 어, 어.
죄송한데 저희 원가가 이거예요. 저는 진짜 다 깠어요. 저희 원가가 이거.
와, 진짜 비싸다.
그러니까 원가가 비싸.
근데 우리가 뭐 이거 평생에? 나는 언니 채찍근인데도 불구하고 이거 새로 나온 거 나는 지금 처음 알았어. 아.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우리 내 새끼님들이 이거를 먹어보면서
아, 나 진짜 내 새끼님들한테는 나 정말로 화끈하게
생각하고 온 화끈하게 진짜.
영란유의 직원의 눈치도 보이죠. 왜냐면 다들 고생하시고 저희도 이제 원가가 얼, 뭔지 아, 아는데 그래서, 그래서 얼마를 원하시는 거예요?
깔끔하게 만 오천 원 가시죠. 육십이 퍼센트야? 육십이 퍼센트가 할인된 거예요?
화끈하게 내 새끼님들 많이 많이 하시라고 그냥 요 한 봉에 만 사천 원에. 예, 예, 예.
육십사.
안 돼요, 대표님. <laughs> 대표님, 이거 숫자 오늘.
우리 잠깐 회의할게. 잠깐만요. 잠깐만 회의할게.
오, 어머 잘한다.
오, 진짜 좋다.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저희 그러면 깔끔하게 마이너스 택배비 다 감수하고 그 대신 그랬으면 좋겠어. 쿠팡이나 이런 데서 사시는 분 많은데 자사몰이 가장 싸요. 굴로 오셔야지 혜택도 받고 적립금도 하니까 자사몰로 오시기 바라겠고 칠자 좋아하시니까 네. 이렇게 해서 한 봉에 해가지고 만 삼천칠백 원을 그냥 쫙!
네?
자, 끝까지 들으세요. 아까 전에 보니까 새롬 씨가 요거랑 요거랑 지금 삼 종 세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이제 다이어트 지금 쭉쭉 좀 급진급파 해야 되잖아요. 두 봉에 하나하나 해가지고 이 주분을
이렇게 하면은 십칠만 이천.
자, 십칠만 이천 원이잖아. 너무 칠자 좋아하시니까 칠십 퍼센트로 그냥 쫙 그냥 쫙 그냥 모르겠어, 나 모르겠어. 그냥 칠십 퍼센트로 그냥
진짜?
이거를 칠십 퍼센트.
이거 칠십 퍼센트로
오만 천육백 원?
오만 칠천육백 원이야?
미쳤다. 진짜 해도 돼? 대표님 이거 해도 돼? 아니 괜찮아?
아니, 낙장 불일이에요.
대표님 이거 괜찮아?
아니 이럴 거면 우리가 왜 네고를 해? 혼자서 하지. <laughs> 아 그냥 가 그냥. 여러분 그냥 공격하세요. 내 새끼 나 망하면 책임져 주세요. 만약에 지금 마이너스 나면은 유튜브 수익금 돌려 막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회수 좀 많이 올. 아 근데 조회수도 많이 올리면 안 돼. 많이 팔릴수록 우리 마이너스야. 어머. 지금 그런 상황이야.
우와. 근데 이렇게 가면 하루에
그만해.
그냥 공격해.
됐어. 미안해.
빨리 공격해.
내가 열심히 어, 돌려 막을게.
여러분 공격하세요!
공격하세요!
언니 정신 차리기 전에 빨리 카메라 꺼.
근데 제가 가만있어 봐. 야 이렇게 하자.
마이너스예요.
야 한마디만 할게. 야, 한마디만. 근데 그거는 말씀이세요. 왜냐면 한 번 갖고 택배비 뭐 하면 이게 수지타산이.
뭐야 뭐야 뭐야. 아, 어차피 무료 배송일 거니까 쑥맛 하나 하시고
집 팔아서라도 한 무료 배송이야.
어?
저녁에는 코코아 맛 하나 하시고.
코코아.
원하시는 맛을 담으시면 되니까.